태초에 말씀이 계셨습니다. 그 말씀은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그 말씀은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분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습니다. 모든 것이 그분을 통해 지음받았으며 그분 없이 된 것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분 안에는 생명이 있었습니다. 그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었습니다. 그 빛이 어둠 속에서 비치고 있었지만 어둠은 그 빛을 깨닫지 못했습니다.
수많은 무리들 줄지어 그분을 보기 위해 따르네. 평범한 목수이신 그분 앞에 모든 무릎이 꿇어 경배하네. 모든 권세들 하나하나 죽음까지도 힘을 이고 생명의 근원 되신 예수 이름 앞에 모든 권세들 굴복하네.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더러 다가올 진노들을 피하라고 하느냐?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 너희는 행여나 속으로 나는 선택받은 아브라함의 자손이다라고 생각하지 마라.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하나님은 이 돌들로도 능히 아브라함의 자손들을 일으키실 수 있다. 도끼가 이미 나무 뿌리에 놓여 있다. 그러므로 좋은 열매를 맺지 않는 나무마다 모조리 잘리어 불에 던져질 것이다. 나는 너희가 회개하도록 물로 세례를 준다. 그러나 내 뒤에 오시는 분은 나보다 능력이 더 크신 분이시다. 그분은 너희에게 성령과 불로 세례를 주실 것이다. 주님, 제가 주님께 세례를 받아야 합니다. 그런데 제게 오시다니.
지금은 그렇게 하도록 하여라. 우리가 이와 같이 해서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옳다.
언제 이 백성들을 구하시렵니까? 어둠 속을 헤매는 당신의 백성들, 당신 마음에 이 꽃들을 잡초처럼 버리나요? 이 죄인들 구하소서. 당신의 백성 저 고통 당하려고 살아야만 하는 이 모든 수난들을 당신 뜻인가요? 오 밝은 은총 내리소서. 불쌍한 아들 딸에게 어둠에서 구하소서. 당신의 백성 언제 이 백성들을 구하시렵니까? 언제 이 죄인들을 구하시렵니까? 오 밝은 은총 내리소서. 따스한 손길 주소서. 슬픔에서 구하소서. 당신의 백성, 당신의 백성.
내 이웃을 사랑하고 내 원수를 미워하라는 말은 너희가 많이 들었다. 그러나 난 너희에게 말한다. 내 원수를 사랑하고 너희를 핍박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그리하면 너희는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아들들이 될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악한 사람이나 선한 사람이나 똑같이 햇빛을 비춰주시고 의로운 사람이나 불의한 사람이나 똑같이 비를 내려주신다. 너희를 사랑한 사람들만 사랑한다면 무슨 상이 있겠느냐? 그 정도는 이방인도 하지 않느냐? 형제들에게만 인사한다면 남과 다른 것이 무엇이겠느냐? 이방인도 그 정도는 하지 않느냐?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가 온전하신 것 같이 너희도 온전해야 한다.
우리들 씨 뿌리고 김매기 하지만 꽃피고 열매 맺게 주님 가꾸시기에 봄 여름 가을 겨울 철 따라 알맞게 단비와 산들바람 따뜻한 빛 주네.
내가 너의 중심을 온전케 하리라.
아버지 주신 선물
내가 너의 다리를 낫게 하리라.
우리에게 주신 선물 하늘 선물로 감사해 그 크신 사랑.
내가 너의
아버지 감사해요. 저 풍성한 추수 또 밝은 생활 주사 기쁘게 하시네. 나 어찌 보답할까 그 놀라운 사랑. 겸손한 마음으로 감사를 드리자. 아버지 주신 선물, 우리에게 주신 선물, 하늘 선물로 감사해 그 크신 사랑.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 중 하나가 나를 배반할 것이다.
랍비여, 저는 아니겠지요?
내가 말했다. 받아서 먹으라. 이것은 내 몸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마시라. 이것은 많은 사람들을 위해 죄사함을 위해 흘릴 내 피, 곧 보혈의 피다. 내 아버지여, 할 수만 있다면 이 잔이 내게서 떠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나 내 뜻대로 하지 마옵시고 아버지 뜻대로 하여 주시옵소서. 내 아버지여, 내가 마시지 않고서는 이 잔이 내게서 떠날 수 없다면 아버지 뜻대로 하여 주시옵소서.
때가 가까이 왔다. 인자가 배반당해 죄인들의 손에 넘겨지게 됐구나.
안녕하십니까?
친구여, 여기 무엇하러 왔는가? 나의 아버지, 나의 아버지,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다 이루었다.
그들을 가서 모든 족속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볼지어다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